변혜진 16기 영철 인터뷰 내용 정리. 영철과 변혜진은 그저 오빠 동생이다. 상철이 먼저 변혜진을 만난다고 자랑했다. 영철이 화보 제의를 받아서 아는 여자 지인이 없어 변혜진에게 요청했다. 영철은 변혜진과 사귀는 것까지는 몰랐다. 상철이 사귀자고 했고 사귄 것까지는 맞다. 하지만 바로 다음날 상철의 여자친구라는 사람에게 DM을 받았다. DM 내용은 상철이 여자 셋 중에 한 명을 고르고 있다. 그 중에 한 명이 변혜진이라고 했다. 상철은 변혜진과 만나면서 하루에 3명의 여자와 교제를 했다고 한다. 상철이 본인 피셜로 넘겨짚기로 두 사람이 사귄다고 생각을 했다. 상철은 변혜진에게 계속 영철과 사귀냐고 원하는 답이 있는 것처럼 집요하게 질문했다. 상철은 다른 사람들에게 본인이 인기가 많으니 영철이 서울 양아치처럼 붙어다닌다고 했다고 한다. 영숙과 변혜진과의 불화는 상철에게 들은 내용으로 오해를 해서 서로 사과를 했다. 변혜진은 상철이 방송을 통해 생긴 좋은 이미지로 또 다른 누군가가 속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영철은 지금 조용히 끝내면 본인 입에서는 더 이상 추가 폭로가 없을 것이라고 했다. 한편 상철은 일주일 전 라이브로 변혜진과 영철이 만나서 인스타 언팔을 했다고 전한 바 있다.